보여줘요.
보여줘.
보여줘.
잘생긴 얼굴.
어, 눈부셔.
와우.
어, 그랬다고요.
여기 있다고.
음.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가.
아니요, 저기요.
카메라가 카메라가. 네.
음.
많이 본다. 아니, 태주님을 많이 본다.
태주 왔네?
어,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얼굴 다.
어, 그 뒤에 뒤.
아, 우리 봐서, 날개 봐서.
용됐구나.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하고 다니는 부끄럽다. 오케이, 컷. 오케이, 컷. 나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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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아, 아.
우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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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용머리 삐지는 아, 아우, 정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워주세요.
못 찍었네? 보느라 정신없었네. 찍으려고.
때문에 그러면 혼자서
느낌이 너무 좋아서 공기마저 취해버려 정신 못 차리겠지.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잘 봐주고 네, 자리에 딱 앉아 계세요.
아, 네.
밥 맛있게 드세요.
네, 이따 봐요.
안녕.
반지는 뭐야? 응? 반지.
그래, 지은아 일로와. 악수. 우리 두 번째 만남이지? 그지?
표정이 너무 시크해.
역시 씩씩해. 왜 시무룩해졌어? <laughs> 피곤한가 보다. 노래 못해서. 아이고, 아쉬워. 어쩔 수 없다. 재밌었어요?
네.
생각보다 많이 오시네요.
정말이다.
식사도 맛있게 하셨고 아까. 그래요.
네.
다행이네. 그래. 일로 와. 사진 먼저 빨리 찍어줄게. 자, 삼촌.
웃어야지. 아, 어떡해.
자, 건강해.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오늘 또 꾸미니까 아주 너무 잘해가지고.
와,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그래서 어머니한테 충고사항을
아,
한때 또 교육자로
아,
코치로서 잘 크면 좋은 거니까. 예, 다행히 또 오늘은 또 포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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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개를 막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여기 보고. 그러니까 뭐 수가 없어.
좁아서.
다행이네. 많이 안 타셨어요?
네.
네.
오늘은 괜찮아요.
네.
시원했어요.
저요. 갑자기 아, 예, 갑자기 막 햇빛이 막 들어와가지고. 예.
땀 많이 흘리고.
그래도 괜찮아요. 예, 여러분이 땀 흘리는 것도 제가 흘리는 거죠. 예, 언제나 양지 바른 곳, 그늘진 곳에 우리 날개는 항상 있어요.
아,
그게 저의 마음이에요. 아시겠죠?
아니, 피디님이랑 있었으면 커피지
피디님?
태주님, 태주님, 네.
태주님. 피디님이라고. 요즘에 박군영님 청각 기능이 나한테 들어온 것 같아서.
아, 들은 거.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먼 길에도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왜냐면 또 꿀 주말 딱 시작이었는데 여기가 꿀 주말, 꿀 주말.
여기까지. 정말.
저도 내일은 이제 쉬니까. 내일 쉬고 이제 연습해야 될 게 좀 있어서, 예, 연습 좀 빡세게 해야 돼가지고 또 멋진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 보답해드려야 되니까 잠 안 자더라도 잠
아. 아, 잘 자야죠.
그러니까요. 자, 오늘은 셀카 타임 갑니다.
어, 진짜?
자, 한 번씩 오세요.
친구야.
아, 이 집.
여기요.
네.
팬사인을 다시 하는 기분. 어, 내 가방 어디 갔지?
자, 영추. 이춘.
나영조 씨도 있는데.
예.
왜 저래? 왜 저래?
다음, 다음. 됐어요?
끝.
끝!
끝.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진 안 찍으신 분 없죠? 다 찍었죠?
네.
다? 다 찍었죠?
다 찍었죠?
오케이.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주말 잘 보내시고, 네. 또 언제 볼까요?
오늘 밤 꿈에.
조만간. 숨. 네. 저, 저는요, 정말 조만간이든 뭐 언제든 뭐 항상 보면 좋으니까.
꿈에 볼 거예요. <laughs>
예. 항상 건강하게, 알겠죠? 네.
네.
식사 다 잘 챙겨 드시고. 네. 감사합니다. 앨범 많이 들어주시고.
네.
예. 날개를 위해 살게요.
아,
저를 위해 살아주세요.
우린 태주님을 위해서.
네. 조심하시고. 네, 들어가세요. 조심히. 안녕.
안녕, 안녕.
잘 가요.
빠바바바바바바.
안녕.
운전 진짜 조심해요.
네.
네, 뒤쪽으로. 차 많이 막히겠다, 다들.
천천히 가면 돼요.
그죠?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알겠죠?
가서 푹 쉬세요.
가사 빨리 다 외우기.
다 외웠는데?
네, 다 외웠어요.
다 외웠는데?
Good!
초이스, 초이스, 초이스야.
Good! Good! 야! <laughs> 안녕! 오토바이 조심하시고, 빠빠이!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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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많이 먹어요.
네!
편히 쉬세요.
안녕. 잘 자요.
맛있는 거.
<laughs> 잘 자요.
잘 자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선택은 자유, 책임은.